남양유업이 4월부터 초코에몽과 과수원 등 제품 가격을 올린다. 남양유업은 초코우유 초코에몽 브랜드 제품 출고가를 평균 8.9% 인상한다. 초코에몽 190ml는 편의점 가격 기준 1,400원에서 1,600원으로 14.3% 오른다. 과일주스 과수원 200ml는 편의점 기준 1,600원에서 1,800원으로 12.5% 인상된다. 아몬드데이 190ml도 1,500원에서 1,700원으로 13.3% 오른다. 이번 가격 조정은 재료값 상승에 따른 것이다. 한편 하겐다즈도 다음 달부터 아이스크림 제품 가격을 올리기로 했다. 파인트 가격은 15,900원에서 17,900원으로 12.6% 오르고 미니컵 스틱바 샌드 가격은 5,900원에서 6,900원으로 16.9% 인상된다. 하겐다즈 관계자는 원재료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유크림, 카카오 등의 주요 원재료 비용 증가, 물류비, 인건비 상승 등으로 인해 부득이하게 가격을 조정하게 됐다고 말했다.